페이지 이백오십구 페이지 제삼 장 세라핌 천사가 발현하여 성 프란치스코에게 오상을 박아준 이야기. 구월 성 십자가 축일이 가까워 오던 어느 날 저녁, 레오 형제가 평상시와 같이 밤 기도를 하러 성인께 갔다. 레오 형제는 늘 하던 대로 다리 끝에서 주님, 내 입시울을 열어주소서 하고 불렀다. 그러나 성 프란치스코는 응답하지 않았다. 그는 성인이 자기에게 지시한 대로 물러서지 않고 착하고 거룩한 의도로 다리를 건너 조용조용 성인의 움막집으로 들어갔다. 컴컴한 움막집에는 아무도 없었다. 레오 형제는 성인이 바깥 숲속 어디선가 기도하고 있을지 모른다고 생각되어 움막집을 나와 나무들 사이로 비치는 달빛을 따라 여기저기 찾으러 걸어 나갔다. 바로 이때 레오 형제는 성인의 말소리가 가까이 들려오는 것을 알고 무엇을 말하는지 알고 싶어서 바삭 다가섰다. 그런 줄도 모르는 성인은 밤이슬에 젖은 풀숲에 무릎을 꿇고 하늘을 우러른 얼굴에 쏟아지는 달빛을 받으며 두 손을 하느님께로 쭉 편 채 성령의 뜨거움 속에 내 사랑하는 하느님이여, 당신은 누구이십니까? 그리고 당신의 가장 미천한 자 벌레이며 쓸모없는 작은 종인 저는 무엇입니까? 하고 이 말만을 반복할 뿐 다른 말은 하나도 하지 않았다. 이에 크게 놀란 레오 형제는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보았다. 달빛에 눌려 반짝이는 별들마저 희미해진 하늘을 응시하는 동안 매우 아름답고도 찬란히 빛나며 보기에 좋은 한 화염 덩어리가 하늘 높은 곳에서 내려와 성 프란치스코의 머리 위에 머무르더니 한 소리가 화염 속에서 나와 말하자 성인이 이에 응답하는 것을 들었다. 그러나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레오 형제는 이것을 바라보며 놀라운 발현이 일어나고 있는 거룩한 그 장소에 너무도 가까이 접근하는데 자시, 자신이 무가치함을 생각하여 성 프란치스코의 마음을 혹시나 상하게 만들거나 혹은 자기 인기척을 듣고 그렇게도 거룩한 비밀 관상하는데 방해를 줄까 두려워 살금살금 뒤로 물러나와 조금 멀찍이 서서 관상이 끝나기를 기다렸다. 그가 조심스레 살피는 동안 성인은 그 화염을 향해 세 번 손을 펼쳐 올렸다.
레오 형제는 그 환시를 마음속으로 기뻐하며 그 자리를 떠나 성인의 움막집으로 가려고 막 돌아서는 순간 성 프란치스코는 작은 나뭇가지와 나뭇잎이 밟히는 레오 형제의 발자국 소리를 듣고 잠깐 기다리라고 말했다. 레오 형제는 순종하여 그 자리에 그대로 서 있었다. 얼마 후에 그는 자기 동료 형제들에게 그때 얼마나 무서웠던지 분노했으리라고 생각되는 성인을 기다리기보다는 땅이 자기를 삼켜버리는 것이 오히려 나았을 것이라 말했다. 왜냐하면 레오 형제는 자기 잘못으로 인해 사부님이 자기에게서 형제 관계를 박탈하지 않도록 사부님의 마음을 상하게 하지 않으려고 최대의 노력을 했기 때문이다. 성 프란치스코는 레오 형제에게 다가와서 누구십니까? 하고 물었다. 레오 형제는 부들부들 떨면서 사부님, 레오 형제입니다. 하고 겨우 대답했다. 성인은 나를 엿보지 않도록 여러 번 말하지 않았습니까? 형제가 무엇을 보고 들었는지 나에게 말해 주시겠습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레오 형제는 사부님, 저는 사부님이 내 사랑하는 하느님, 당신은 누구이십니까? 그리고 당신의 미천한 작은 벌레이며 쓸모없는 당신의 작은 종인 저는 무엇입니까? 하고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라고 말하며 성인 앞에 무릎을 꿇고 명령을 거역한 불순종의 죄를 고백하며 눈물로써 용서를 빌었다. 그러고는 자기가 들은 말의 뜻을 해석해주고 역시 자기가 이해 못한 것들을 설명해 달라고 성인께 간청했다. 성 프란치스코는 순수함과 단순함 때문에 레오 형제를 사랑했고 또 성인은 하느님께서 레오 형제에게도 계시하시어 이 겸손한 형제로 하여금 몇 가지 일들을 보도록 허락하셨음을 알고는 비밀을 밝혀주고 그가 질문한 것도 설명해 주겠다는 허락을 표시했다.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의 양이여, 형제가 바로 들은 말을 내가 하느님께 아뢰고 있을 때 두 줄기의 빛이 내 영혼을 비추었습니다. 하나는 창조주를 알고 이해하는 빛이고 다른 하나는 나 자신을 알고 이해하는 빛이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나의 하느님, 당신은 누구십니까? 하고 말했을 때 나는 묵상의 빛 속에 잠겨 있었고 그 속에서 나는 하느님의 무한하신 선과 지혜와 권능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나는 무엇입니까? 하고 말했을 때 나는 역시 묵상의 빛 속에 잠겨 있었고 그 속에 슬퍼할 만큼 깊은 나의 미천함과 불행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무한한 지혜와 선과 전능의 주시여, 당신은 누구이시기에 황송하옵게도 가장 미천하고 가장 가증할 만한 벌레인 저를 찾아주십니까? 하고 말했습니다. 그때 하느님께서는 내가 본 그 화염 속에 계셨고 그 하느님은 화염 모습으로 이전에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씀하신 것 중에서 하느님은 나에게 당신께 세 가지의 선물을 바치도록 요구하셨는데 나는 나의 주님, 저는 온전히 당신 것입니다. 당신께서도 아시는 바와 같이 저는 수도복과 허리띠 그리고 바지 한 벌밖에 없습니다. 이 세 가지도 모두 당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신 전에 무엇을 바치거나 드릴 수 있나이까? 하고 말하자 하느님께서는 나에게 가슴에 네 손을 넣고 거기서 찾아내는 것은 무엇이고 내게 바쳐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대로 가슴을 뒤져보니 금화가 하나 들어있기에 그것을 하느님께 바쳤습니다. 나는 이것을 세 번 했습니다. 세 번째 봉헌물을 바치고 난 후에 나는 세 번 무릎을 꿇고 내게 바칠 것을 주신 하느님께 찬미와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러자 그 세 가지의 봉헌물이 바로 거룩한 순종과 지극히 위대한 가난과 빛나는 정결을 상징해 주고 있다는 것을 나는 즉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내 양심이 아무것도 꾸짖지 못할 정도로 이 세 가지 허원을 잘 지켰습니다. 내가 가슴에 손을 넣어 하느님이 거기에다 넣어주신 세 개의 금화를 그분께 다시 되돌려 드린 것과 똑같이 하느님께서 당신의 지극히 거룩한 자비를 통해 주신 모든 좋은 것과 모든 은혜에 대해 목소리와 마음을 다해 계속 하느님 당신을 찬미했습니다. 바로 그것들이 내가 세 번 손을 들어 펴는 것을 형제가 보고 들은 말입니다.
이 형제 양이여, 더 이상 나를 엿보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이제 하느님의 축복을 받아 은수처로 돌아가십시오. 그리고 나를 잘 보살펴 주시오. 수일 내에 하느님께서는 이 산에서 지극히 놀라우신 일을 행하시어 이 세상 전체를 놀라도록 하실 것이요. 이 세상에서 다른 어떤 피조물에게도 하시지 않은 새로운 일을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을 하고 나서 성 프란치스코는 레오 형제에게 복음서를 가져오도록 분부했다. 하느님은 성인에게 하시고자 하는 것을 복음서를 세 번 펼침으로써 그에게 보이실 것이라는 생각을 마음에 불어넣어 주셨기 때문이다. 복음서를 가져다 주자 성인은 한동안 기도에 잠겨 있더니 기도가 끝나자 레오 형제에게 거룩한 삼위일체의 이름으로 복음서를 세 번 펴도록 했다. 복음서를 세 번 펼 때마다 그리스도의 수난이 언제나 앞에 나타났으니 그것은 하느님의 섭리였다. 성 프란치스코는 자기 생의 모든 행동에서 그리스도를 따랐던 것 같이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그리스도의 수난의 고통과 괴로움 속에서 그리스도를 따르고 그리스도와 일치해야 한다는 것을 이해하게 됐다. 그때부터 성인은 하느님을 묵상하고 하느님의 방문을 맞는 데서 얻는 단맛을 더욱 풍성히 맛보고 느끼게 되었다. 오상을 받을 준비를 갖추기 시작할 무렵 다음과 같은 일들이 있었다. 즉 구월의 성십자가 축일 하루 전에 자기 움막집에서 은밀히 기도하고 있는데 한 천사가 나타나 하느님을 대신하여 나는 하느님께서 내게 하시고자 하는 것을 받을 수 있게 준비하고 온갖 인내로 겸손한 자세를 갖추도록 격려하며 촉구하는 바다 하고 말하였다. 이에 성 프란치스코는 저는 주께서 제게 하시기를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감수 인내할 준비가 되어 있나이다 하고 대답하자 천사는 곧 떠나갔다. 다음 날 즉 성 십자가 축일이 왔다. 그는 새벽 동이 트기 조금 전에 움막집의 입구 밖에서 얼굴을 동쪽으로 향하여 이렇게 기도했다.
내 주 예수 그리스도님, 구하오니 제가 죽기 전에 두 가지 은총을 내려주소서. 먼저 제가 살고 있는 동안 제 영혼과 육신에 사랑하는 당신 예수께서 가장 괴로웠던 수난 시간에 견디어내신 그 고통을 기꺼이 견디어내실 만큼 불타올랐던 넘치는 사랑을 제 마음에 할 수 있는 한 많이 느끼게 해 주소서. 오랜 시간 그러한 기도에 잠겨 있는 동안 성 프란치스코는 하느님께서 그 은혜를 허락하실 것인데 한가 피조물인 자기에게 가능한 그러, 그러한 많은 것들을 느끼도록 허락하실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이 약속을 받자 성인은 강렬한 신심으로 그리스도의 수난과 그분의 무한한 자비를 묵상했고 신심의 열은 너무도 높이 타올라 사랑과 연민으로 자신을 온전히 예수님으로 변모시켜 버렸다. 이렇게 묵상 속에 불태우고 있던 바로 그날 아침, 하늘로부터 찬란하고 불타는 여섯 개의 날개를 가진 한 세라핌 천사가 내려오는 것을 보았다. 세라핌 천사는 급히 날아와 성 프란치스코가 잘 볼 수 있도록 가까이 다가왔다. 그 천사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와 같은 모상을 가졌는데 그의 날개 중 두 개는 머리 위로 뻗쳤고 둘은 날 수 있도록 펼쳐져 있고 다른 둘은 온몸을 감싸고 있었다. 이것을 보자 성 프란체스코는 두려움과 동시에 환희와 비탄과 경악으로 가득 찼다. 자기를 바라보는 그리스도의 다정한 모습에서 강한 환희를 느꼈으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한없는 비탄과 연민을 느꼈다. 다음에 그는 그렇게도 기묘하고 엄청나게 큰 환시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는데 그는 고통의 괴로움은 영적인 불멸성과는 일치되지 않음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성인이 놀라고 있을 때 그 환시는 특별한 형태로 하느님의 섭리에 의해 보여진 것이며 이것은 그가 육체적인 순교를 당함으로써가 아니라 영적으로 불타오름에, 불타오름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직접 닮도록 온전히 변모될 것이라는 사실을 이해시키려는 것이라고 천사는 밝혀주었다.
이 놀라운 발현이 일어나는 동안 라베르나 산 전체는 굉장한 화염 속에 온통 불타고 있는 것처럼 보였고 태양 빛이 땅을 비추는 만큼이나 환하게 주위의 여러 산과 계곡을 비추었다. 부근에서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은 목자들도 이것을 목격했다. 목자들이 나중에 형제들에게 말한 대로 그들은 산이 온통 화염으로 휩싸여 그로 인해 주위가 대낮처럼 밝은 것을 목격하고는 굉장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고 그 화염이 라베르나 산 위에서 한 시간 이상이나 계속되었음을 확인했다. 마찬가지로 로마냐로 가던 어떤 노새꾼들은 이 지방 여관 창문으로 비치는 빛이 하도 밝아 해가 뜬 줄 알고 잠자리에서 일어나 노새에 안장을 얹고 짐을 꾸려 실었다. 그러고는 막 길을 가는 도중 그 빛이 사라지고 진짜 해가 뜨는 것을 보게 됐다. 세라핌 천사가 발현했을 때 성 프란치스코에게 나타난 그리스도는 어떤 비밀이나 심오한 사실을 말해 주었으나 그는 자신이 생존하는 동안 그것을 누구에게도 밝히려 하지 않았다. 그러나 사후에야 형제들에게 밝혀졌다. 예수께서 성인에게 말한 내용은 이러하다. 너는 내가 한 일을 알고 있느냐? 내가 나의 기수가 되도록 내 수단의 표인 오상을 박아준 것이다. 내가 죽던 날 고성소에서 내려가 이 오상의 힘으로 거기에서 발견한 모든 영혼을 구한 것처럼 너도 내가 죽은 날 연옥에 가서 오상으로서 내가 세운 세계의 수도단체, 즉 작은 형제회, 글라라회 제삼 회, 그리고 내게 헌신해왔던 사람들의 모든 영혼을 데리고 나와 천국으로 인도하는 것을 허락하노라. 이는 내가 살아있을 때와 똑같이 죽어서도 나와 일치하도록 하기 위함이니라. 오랫동안 대화를 나눈 후 이 놀라운 환시가 사라졌을 때 그 환시는 성 프란치스코의 마음에 하느님의 사랑에 대한 가장 강렬한 열정과 불을 남겨주었고 또한 그의 육체에 그리스도의 수난에 대한 놀라운 모상과 인각을 남겨놓았다.
왜냐하면 그의 손과 발에는 세라핌 천사의 모습으로 나타나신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의 몸에서 본 것과 똑같은 못자국이 나타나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그의 손과 발은 가운데 부분들이 못으로 관통된 것 같았다. 즉 둥글고 검은색의 못의 머리가 손바닥과 발등의 살 밖으로 나와 있었고 못 끝은 손등과 발, 발바닥까지 너무 깊숙이 관통하여 쑥 나와 휘어 구부러진 못의 양끝 사이로 손가락을 쉽게 넣을 수 있는 모양으로 구멍이 나 있었다. 이와 똑같이 오른쪽 옆구리에도 창에 찔린 자국이 나타나 살이 헤어져 붉게 피가 맺혀 있었다. 그의 거룩한 가슴에서는 여러 번 선혈이 흘러나와 수도복과 바지를 적시곤 하였다. 형제들은 이 사실을 성 프란체스코에게서 알아내기 전에 이미 성인의 손과 발을 절대로 보이려 하지 않고 또한 땅에 발을 디딜 수 없다는 것을 목격했다. 그런데 훗날 수도복과 바지를 세탁하다가 거기에 피가 묻어 있음을 보고는 손, 발, 옆구리에 분명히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의 오상과 인각을 성인이 받았다는 것을 확실히 느꼈다. 성인은 자기 살에 뚜렷이 박힌 영광스러운 오상을 감추고 숨기려 무척 애를 썼지만 가장 가까운 형제들에게는 그 사실을 거의 숨길 수 없다는 것을 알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느님의 비밀을 공적으로 발표하기를 두려워했다. 그래서 세라핌 천사의 발현 사실과 오상 이야기를 밝혀야 할지 말아야 할지 몰라 고심했다. 형제들 중에는 매우 거룩한 일루미나토라는 형제가 있었다. 그는 하느님의 은총으로 정말 지혜의 비추임을 받은 형제인데 성 프란치스코가 분명히 놀라운 어떤 것을 본 것이 틀림없다고 생각하며 그의 심중을 꿰뚫어 말을 했다. 프란체스코 형제여, 하느님은 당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도 때때로 신비를 보여주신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하느님께서 많은 사람들의 이익을 위하여 형제께 보여주신 어떤 사실을 계속 숨김으로써 비난을 받을까봐 두려워한다는 것은 당연한 일인 것 같습니다.
이 말에 감동을 받아 성인은 극도의 두려움 속에 자기가 본 환시에 대해 상세히 이야기해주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셨을 때 자신이 생존하는 동안은 결코 말하지 않으려고 한 어떤 비밀도 말씀해 주셨다고 덧붙여 말했다. 그 오상을 그리스도께서 박아주셨다는 것이 성 프란체스코의 마음에 크나큰 기쁨을 가져다 주었지만 그의 살과 몸의 감각에는 견딜 수 없는 아픔을 느꼈다. 그는 필요상 어쩔 도리가 없어 형제들 가운데 가장 단순하고 순수한 레오 형제를 택하여 그에게 모든 사실을 밝혀주고 자기의 거룩한 상처를 보고 만져보게 하고는 오직 레오 형제에게만 상처의 간호를 맡겨 고통을 줄이고 계속해서 흘러나오는 피가 멎게 붕대를 감도록 했다. 몸이 아플 때는 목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아침까지만을 제외하고는 주간 중 매일 붕대를 갈도록 했는데 성 프란치스코는 자기 몸에 가진 그리스도의 수난의 고통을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잡히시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으시고 묻히신 그 시간 동안만은 결코 인간의 치료나 약으로 고통을 줄이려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한 번은 레오 형제가 옆구리 상처에 댄 붕대를 새 것으로 갈고 있을 적에 붕대를 떼낼 때의 고통이 너무 심해 레오 형제의 가슴에다 손을 얹었다. 순간 이 형제는 마음에 너무도 큰 신심의 단맛을 느껴 조금만 더 강하면 땅에 졸도하여 넘어질 뻔했다. 이제 성 프란치스코는 사십 일 동안에 대천사 성 미카엘의 단식제를 다 마쳤으므로 하느님의 계시를 따라 천사의 성 마리아 성당으로 돌아갈 채비를 차리고 마세오 형제와 안젤로 형제를 불러 여러 가지 권고의 말을 하면서 신중하게 산을 그들에게 맡겼다. 그리고 자기는 레오 형제와 함께 천사의 성 마리아 성당으로 돌아가겠노라고 작별을 고하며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강복한 후 형제들의 기도에 답하여 영광스러운 오상이 박혀있는 지극히 거룩한 손을 그들이 보고 만지고 친구하도록 손을 펼쳐 보였다. 이렇게 위로하며 두 형제를 남기고 거룩한 산을 내려왔다. 그리스도께 찬미. 아멘.